멕시코 정부가 중국발 소액 수입품에 대해 새로운 관세를 도입했습니다. 멕시코 국세청은 일 일부터 택배를 통한 소액 화물 수입품에 십칠에서 십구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멕시코와 국제조약이 없는 중국산 제품에는 일률적으로 십구 퍼센트 관세가 적용됩니다. 이번 조치로 이전까지 관세 면제 대상이었던 미국, 캐나다 등 유에스엠씨에이 회원국으로부터의 소액 화물도 오십에서 백십칠 달러 구간에서 십칠 퍼센트의 관세가 부과됩니다. 멕시코는 지난해에도 의류, 가정용품 등 중국산 수입 비중이 높은 품목의 관세를 최대 삼십오 퍼센트까지 인상한 바 있습니다. 이번 정책은 중국 전자상거래 업체들이 소액 화물 면세 제도를 활용해 저가 제품을 대량 유통하는 것을 견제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또한 트럼프 당선인의 취임을 앞두고 대미 유화 메시지를 보낸 것으로 해석됩니다. 트럼프는 그간 멕시코가 중국 제품에 관대하다고 비판해왔고 멕시코산 제품에 이십오 퍼센트 관세 부과를 경고한 바 있습니다. 멕시코는 지난해 중국산 제품을 겨냥해 대형 상업시설을 폐쇄하고 불법 수입품 단속에 나섰으며 이번 관세 강화로 미국과의 관계 개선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자국 기업만으로는 중국의 공급망을 완전히 대체하기 어려운 점이 한계로 지적됩니다. 멕시코의 새로운 관세 정책이 중국과의 무역 관계와 미국과의 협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됩니다.